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425장 부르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4장 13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창세기 14장 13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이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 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참 좋으신 성삼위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 주기를 기도합니다. 평안함은 책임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하시겠지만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롯이 잡혀갔지요. 롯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따라 눈에 보기에 좋은 곳을 먼저 선택했습니다. 아무리 아브라함이 조카야 네가 먼저 선택해라 할지라도 인간된 도리로 아유 삼촌, 작은아버지, 이제껏 제가 작은아버지 따라와서 이렇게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았는데 아버지 먼저 선택하시지요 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보기에 아주 좋은 곳보다는 좀 덜 좋은 것을 택해서 삼촌이 좋은 곳 가시도록 배려해 드릴 만하지만, 롯은 자기에게 가장 좋아 보이는 땅을 먼저 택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함께 예배자로 있었지만 영적인 시야가 가려져서 그저 탐욕에 자기의 눈에 보기에 좋은 곳을 택하여 갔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동쪽으로 갔다. 창세기에서 동쪽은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지는 것을 상징적으로 의미하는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이제 외부에서 침입해온 자들이 소돔과 고모라를 약탈하고 또 조카 롯도 데리고 납치해 갔습니다. 이것을 도망한 자들이 13절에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렸다. 히브루라는 말은 이제 건너왔다라는 그런 뜻이지요. 다른 곳에서 건너왔더니 아브라함에게 알리자 아브라함이 평안하게 있던 그 와중에도 조카에 대한 책임 의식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14절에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갔다. 지도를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지금 아브라함이 있는 곳은 이스라엘의 남쪽 지역이고 단은 이스라엘 북쪽이죠. 약속의 땅 남쪽에서 북쪽까지 그 거리를 추적해서 몇십 킬로 되는 거리를 추적해가지고 가서 다른 이들을 다 구출하고 또 조카 롯도 또 그 가족들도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16절에 15절 16절에 보시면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단까지 갔는데 또 건너편 호바까지 다메섹까지 시리아 지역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평안함은 책임입니다. 자기가 평안하고 안락하고 자기는 굳건히 서 있었지만 아, 나는 위기를 겪지 않아 다행이다가 아니라 위기를 겪고 지금 풍전등화 같은 롯의 집안을 살리는 데에 함께 고난에 동참했습니다. 모든 성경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발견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성경 해석을 늘 묵상을 취해야 됩니다. 왜냐, 구약은 오실 그리스도, 신약은 오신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있기에 사실 말씀 묵상은 깨달음이기도 하지만 찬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광스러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사단에 납치되어서 하나님부터 더 점점 멀어지는 우리를 구원하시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로 승리하셨습니다. 십자가로 사단의 권세를 골로새서 2장에 보면 무장 해제시키시고 발가벗기시고 승리하셨다. 십자가라는 치욕과 모욕과 억울한 죽음을 택하셔서 우리를 죄와 저주와 사망과 사단에서 지옥에서 건져내셨습니다. 그러한 사랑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아, 나는 구원받았어, 다행이야, 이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사가 다른 이들에 대한 책무의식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복음을 부득불 전해야 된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오히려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고, 또 자신의 동족을 향한 무거운 책임감으로 날마다 기도하고 있노라고 여러 곳에서 또 특히 로마서 9장부터 11장까지 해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지요. 우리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거 진짜 복받은 거지요. 북한과 이란을 보십시오. 정말 저는 종종 하나님, 제가 북한에 태어난 게 감사해요. 여기서 예배할 수 있고 지휘관이 기도회 하자고 할 수 있는 나라가 이 세상에 사실 몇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캐나다 같은 경우도 군종장교가 복음 못 전합니다. 상담만 하지. 왜냐하면 종교 강요될 수 있어서 그냥 가서 상담만 하지 예수 믿으라고 사실 얘기를 못 하는데 얼마나 우리나라는 감사합니까? 근데 감사하는 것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 북한에 있는 우리 동포들을 향해서 또 저 이란에 지금도 독재자에 의해서 수만 명이 지금 학살되고 있는 저 세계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도 안타까운 뉴스를 우리가 접했지요. 서해 피격 공무원이 사실은 표류된 건데 밧줄 던져서 끌고 다니다가 결국은 간장칠해서 처리해라. 석유를 일컫는 말이라고 합니다. 기름을 해서 비참하게 죽였습니다. 우리 그 당시 정권이 다 듣고 있었습니다. 다 알고 있었는데 어떠한 조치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월북한 거였다. 이렇게 또 언론전했죠. 재판 과정에 다 드러났습니다. 결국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 무죄로 끝났습니다만 우리는 평안하다, 안락하다, 안정되다 하면서 그냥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책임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내 일가 친척을 향해서, 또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하지 못하는 이웃들과 나라와 온 세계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해야 됩니다. 북한은 지금도 성경과 십자가만 갖고 있어도 정치범 수용소에 넘어가고 예배하다가 서로를 신고하게 하려고 끊임없이 손자가 일주일에 한 번씩 나와서 할아버지 할머니를 상스러운 욕으로 욕하게 하고 자아비판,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동지, 수령님, 위대한 수령님을 진심으로 충정하지 않는 것 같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를 고발하게 하고, 그게 어떻게 말이 되는 나라입니까? 그 나라가 아니죠. 통제된 거대한 감옥이죠. 근데 그 북한은 좋다고 추종한 이들이 있고 그 탈북한 이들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누구누구는 간첩 같다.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 정말로 북한에서 탈북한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할 정도면 상당히 심각한 거죠. 지금 어느 나라 정치인이냐 하면서 열변을 토한 강철한 탈북민 대표, 우리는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비교적 안정된 삶을 살고 있는데 그것은 복이기도 하지만 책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이 맡긴 자에게는 많이 달라고 할 것이다. 사도 바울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는 많이 맡기신 자에게는 많이 달라고 할 것이고 적게 달라고 한 자에게는 적게 달라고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했는데, 나라를 위해서, 이 세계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북한에 복음과 자유와 정의가 들어가고 북한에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 공산당이 회개하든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수천만의 동포들이 지금도 지하교회 수십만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고, 사람답지 못한, 어떻게 부모가 자식을 공산당에 충성하지 않는다고 해서 신고하게 얼마나 세뇌를 시킵니까? 그걸 그대로 우리나라의 주사파, 주체사상 정치인들이 갖고 와가지고는 세뇌교육이라는 의식화라고 했죠. 정치하고 경제, 사회, 교육 다양한 곳에 들어가 있습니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근데 별로 이젠 얘기도 안 해요. 그렇죠? 별로 얘기도 안 합니다. 대놓고 하고 있는데도 얘기도 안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설교자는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해야 될 책무가 있고, 하나님의 백성은 내 시대에 열매가 있든지 없든지 기도하고 주의 뜻을 따라 살아야 될 책무가 있습니다. 우리 각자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도 좋아하는 분도 있고 안 좋아하는 분도 왜 드리냐? 저는 하나님 앞에서 나중에 설 날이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는 그때 뭐 하다 왔냐?
우리 각자는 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았는지 정산할 때가 올 겁니다. 저는 별로 사실은 뭐 어떻게 되든 저를 어떻게 평가는 별로 두려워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이 넌 그렇게 살라고 내가 목사 세운 거 아니고 군에 둔 거 아니야. 그럼 그건 후회해도 막급해도 끝이죠. 왜? 돌이켜 살 기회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 이제 다 끝나고 평가받는 순간이니까. 주의 은혜로 구원받지만 십자가의 은혜가 감사해서 그 구원의 평강에 따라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주님이 보고 계시는데, 잠깐의 육신의 안녕과 안락함과 내 성공과 내 평안함을 위해서 주님 앞에서 침묵하고 살다가 짖지 못하는 개처럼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서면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지금 그렇게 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시지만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과 온 세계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함은 복을 넘어서 우리의 책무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위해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 악한 사단 마귀를 부수시고 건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들을 따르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 주님, 사단에게 묶임 바 되어 지옥으로 끌려가고 있던 저희들을 십자가로 건지시고 십자가로 자유케 하시며 주님의 군사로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진흙과 같은 저희를 빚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일에 눈이 어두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을 따랐던 롯과 같은 길을 저희들이 가고 있습니다. 저희만 평안하고 안락하면 사실 저희는 크게 대수롭게 여기지 않는 경향이 저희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주님의 관점을 부어주시옵소서. 가정과 일가 친척과 교회와 기지와 나라를 위해서 애통하는 마음 갖고 기도할 수 있도록, 주하는 자 다 구원하고 살릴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한라에서 백두까지 복음으로 자유롭게 예배할 그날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 온 세계가 주님께 돌아올 그날을 위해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부르신 자리에서 예배하며 기도하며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바 하나님의 뜨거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이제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